안녕하세요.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 예, 여러분, 방송 계좌가 드디어 1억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억을 모으는데 걸리는 시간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 거고요. 일단 114주차 계좌 먼저 확인을 할게요. 일단 한국 주식 지금까지 6,100만원 투자해서 현재 8,366만원 정도 되고요. 이번 주에 또 100만원을 투입을 했죠. 전반적으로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이번 주에는 좀 건설주 같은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대림산업이나 자이 S&D 이런 게 좀 많이 올랐어요, 이번 주에. 그 다음에 해외 주식 볼게요. 해외 주식 지금까지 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059만원 정도 되고요. 미국 S&P 500 지수는 오히려 이번 주에 내렸습니다. 코스피는 제법 좀 오른 데 비해서 S&P 500 지수는 내렸어요. 역시 코스피가 최고네요. 마지막으로 자산배분 계좌 지금까지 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874만원 정도 되고요. 이것도 지난주보다는 좀 내렸죠. 채권 가격은 약간 오르긴 했는데 일단 주식이 좀 내려서 지난주보다 전체적으로 내려갔습니다. 엑셀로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 주식, 해외 주식, 자산배분 계좌 합계입니다. 2018년 10월부터 투자를 시작해서 현재 114주차까지 왔고요. 한국 주식 지금까지 6,100만원 투자해서 현재 8,366만 3,501원, 해외 주식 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059만 7,998원, 자산배분 계좌는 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874만 1,878원, 합계는 7,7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억 300만 3,377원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쭉쭉 올라가고 있죠. 제가 한 달에 300만원 정도씩 평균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일정하게 300만원씩 하는 건 아니지만 300만원 정도로 맞춰서 투자를 하고 있는데 2018년 10월부터 투자를 시작했으니까 2020년 12월이니까 지금 2년 2개월이 걸렸네요. 1억 찍는데. 지금까지 투입한 원금이 7,700만원이고요. 거기에 2,600만원이 수익금이 되겠죠. 그래서 총액이 1억 300만원이 되었습니다. 적립식으로 투자한 걸 고려해서 굳이 수익률을 구하자면은 한 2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복리로 1년 수익률이 25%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수익률이 앞으로 나오기는 힘들겠죠. 앞으로 꾸준히 유지되기는 힘들겠죠. 워낙 코스피가 최근에 많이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런 수익률이 나온 거고, 현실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300만원씩 1년에 이 반으로 잘라서 수익률을 12%로 해봅시다. 12%로 해서 1억 모으는데 걸리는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리냐면 한 29개월 정도 하면은 1억이 모여요. 생각보다 큰 차이가 안 나죠.
25%의 수익률일 때는 26개월이 걸렸는데 수익률을 반으로 잘라서 12%의 수익률로 하니까 29개월이 걸려요. 그러니까 3개월 딱 더 걸린 거죠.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일단 투자 초반에는 생각보다 그 투자 금액이 더 중요하고 수익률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상대적으로 덜 중요하다는 얘기죠. 수익률이 진짜 반도 안 되는데도 한 3개월만 추가하면은 1억을 모을 수 있으니까요. 투자 금액이 400만 원이면, 그러니까 100만 원을 더해서 400만 원이면 12%의 수익률만 해도 23개월이면 1억을 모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300만 원씩 해서 25%로 한 것보다 400만 원씩 해서 12%로 한 게 더 빨리 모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초반에는 투자 금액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사실이고요. 투자 금액을 뭐 한 달에 1,000만 원씩 투자하면 훨씬 더 빨리 모으겠죠. 몇 개월 만에 모을 수 있겠죠. 다시 300만 원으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그 다음 1억, 그러니까 총 2억이죠. 2억을 모으는 데는 얼마나 걸리나 한번 볼게요. 300만 원씩 투자해서 1년에 12%의 수익률로 51개월을 투자하면 2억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 1억을 모으는 데는 22개월이 걸린 거죠. 처음 1억을 모으는 데는 29개월, 그 다음 1억을 모으는 데는 22개월이 걸렸습니다. 기간이 확 줄어들었죠. 그런 식으로 해서 제가 표로 정리를 해봤는데 처음 1억을 모으는 데는 아까 29개월이었죠. 그러니까 2년 5개월이 걸리고, 그 다음 1억을 모으는 데는 1년 10개월, 그 다음 1억은 1년 7개월, 그 다음에는 1년 3개월, 이런 식으로 점점 1억을 모으는 데 걸리는 시간이 단축이 되고요. 뭐 나중에 가면은 별로 단축이 크게 되진 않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한 15억을 모았으면은 1억을 모으는데 이제 6개월밖에 안 걸리게 되는 거죠. 이렇게 봤을 때 초반 뭐 1억, 2억 이런 구간에는 투자 금액이 훨씬 더 중요하고요. 투자 금액이 300만 원이 아니라 500만 원, 600만 원이면 훨씬 더 빨리 모이겠죠. 그리고 이렇게 뒤로 가면 갈수록 투자 금액보다 수익률이 훨씬 더 중요해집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 3억 정도, 3억 구간에서는 내가 투자하는 금액이 1년에 3,600만 원이죠. 그리고 또 12%의 수익률을 얻을 수 있을 때 수익 금액도 3,600만 원이 되겠죠. 그렇게 내가 투자하는 금액이랑 수익 금액이 똑같아집니다. 그 다음에 6억을 모으게 되면은 수익금이 투자금보다 뭐 2배가 되는 거고, 9억 모으면 3배가 되고, 뭐 15억 모으면 5배가 되겠죠. 이렇게 점점 가면 갈수록 투자 금액보다는 수익률이 훨씬 더 중요해지는 거죠. 요즘 뭐 카페 같은 데 보면은 전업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 한 7천만 원으로 전업해도 될까요? 뭐 1억으로 전업해도 될까요? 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코스피가 요새 워낙 좋다 보니까 짧은 기간에 큰 수익을 올리신 분들이, 특히 초보분들이 이번 장만 경험을 하고 나서는 전업을 해도 될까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물론 뭐 지금처럼 코스피가 계속 오른다면은 뭐 전업을 할 수도 있겠죠, 1억으로도. 하지만 이렇게 계속 오를 리는 없죠, 당연히. 예, 전업 투자는 뭐 내가 지금 하기로 해서 막 결심해서 막 열심히 투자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이게 투자 금액이 점점 쌓이고 하다 보면은 저절로 전업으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투자 금액이 계속 쌓이고 수익률도 좋고 이러다 보면은 뭐 내가 노동을 통해서 이렇게 돈을 투자 금액을 버는 것보다는 그냥 노동하지 않고도 그냥 적당히 투자에 집중을 하고 또 적당히 여유 시간을 가지는 게 훨씬 더 가성비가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때가 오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제 뭐 일을 줄이게 되든지 뭐 전업으로 넘어가든지 이렇게 하게 되는 거지. 뭐 초반에 뭐 1, 2억 구간에서 이걸 막 열심히 해서 투자 금액은 얼마 안 되지만 수익률을 뭐 엄청나게 높여서 해야 되겠다 이런 거는 거의 가능하지가 않죠. 그리고 초반에는 그냥 노동소득을 통해서 재산을 불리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제가 이렇게 뭐 정리는 해놨지만 이렇게 깔끔하게 딱 떨어질 리는 없겠죠. <laughs> 수익률이 평균적으로 12%라고 해도 그거는 이제 평균이 12%라는 거지 뭐 매년 12%를 일정하게 올릴 수는 없잖아요. 뭐 어떤 해에는 뭐 30%, 40%, 50%의 수익률이 나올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뭐 20%, 30%씩 폭락할 때도 있겠죠. 그거에 따라서 뭐 어떨 때는 뭐 7억에서 8억 모으는데 뭐 한 1개월 만에 모일 수도 있는 거고, 뭐 어떤 해에는 7억에서 8억을 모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뭐 7억에서 다시 5억으로 돌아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식으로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좀 멘탈 관리나 이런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생각보다 은퇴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15억을 모은다고 해도 그렇게 쉽게 은퇴하기는 사실 어렵거든요. 이게 또 12%의 수익률을 올리는 것도 어렵기도 하고 또 세계 경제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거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15억을 모으는 데만 해도 이제 15년이 걸립니다. 한 달에 300만원씩 투자해서는. 긴 기간이 걸립니다. 각오를 단단히 하고 투자를 시작해야 됩니다. 뭐 한 2, 3년 투자하면 많이 불어나겠지 이런 생각으로는 네, 절대 안 되고, 진짜 길게 뭐 15년, 20년을 보고 투자를 해야 되고, 또 뭐 초반에 좀 많이 벌린다고 전업할 생각은 절대 하지 마시고, 슈르의 평생 투자는 계속 15년, 20년 뒤에도 계속 될 테니까 계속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